안녕하세요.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에요. 2016년식이고요. 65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본 차량은 엔카 진단 차량이고요. 이렇게 무사고 차량만 이렇게 스티커가 발급이 되는데 무사고 판정을 받은 초장축 슈퍼캡 포터 차량입니다. 네, 외관 굉장히 깨끗하고요. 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. 최소 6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적재함도 한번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적재함도 상태는 양호하고요. 약간의 지금 녹은 있지만 적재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뒤에 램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또 뒷타이어 상태 90% 이상 남아있죠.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하체 상태도 연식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양호해요. 조수석 쪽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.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라 이 뒤쪽에 이렇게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뒤쪽에 짐들을 이렇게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이 차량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또 보시면은 지금 열선 기능도 있고요. 네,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. 네, 운전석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시트 상태 너무 좋죠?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엔진 미션 상태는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65,900km 주행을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열선이나 오디오도
자, 오늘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무작위로 우리 방송.
잘 나오죠. 그리고 히터 그리고 에어컨은 제가 점검을 따로 했기 때문에 완벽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한 지금 포터 차량입니다. 포터 같은 경우는 연식 1년 차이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16년식 65,000km 밖에 안 되는 아주 최상의 조건을 가진 포터 차량입니다. 금액은 1250만원이고요. 또 실제 거래하실 시에는 약간 절충은 될 것 같아요. 이 포터 차량이 지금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 주시고요. 또 모든 차량 대차 가능하니까요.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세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